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쉐보레 더넥스트스파크 엘티 플러스 모델 소개 영상입니다. 소개하는 차량은 이천십육 년 등록되어서 주행거리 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은 있어요. 본네트 그리고 휀다 이렇게 교환 이력 두 부위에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 A 나온 차량이고 일 인 신조로 운행됐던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더넥스트스파크 엘티 플러스 모델입니다. 베이지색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하단 부위부터 범퍼 그릴 그리고 헤드램프 쪽에도 이상 있는 부위 없습니다. 전면에 본네트 지나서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도 찍힌 거 보이지 않습니다. 네, 측면부 살펴보고 있는데 전반적인 모습은 봤을 때 특이한 부분이 보이지가 않아요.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휠 타이어 컨디션 보시면은, 어, 휠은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타이어 마일리지는 거의 많이, 거의 지금 교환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놓칠 수 있는 이 미러 쪽에 깨지거나 스크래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데 이상 있는 부위 없습니다. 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다시 한번 보고 있는데 뒤쪽도 휠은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타이어를 네 짝 다 교환하셨기 때문에 뒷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뒷타이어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부위부터 범퍼, 트렁크, 그리고 리어 램프, 그리고 뒤쪽 유리, 그리고 와이퍼도 유리가 깨져 있거나 이런 부위 있는데 뒤쪽 리어 와이퍼도 이상 있는 부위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보는 루프 쪽 다시 한번 확인해봐도 찍히거나 상처 입은 곳 없어요. 네, 조수석 쪽 측면 살펴보고 있는데 한눈에 보시다시피 차량 상태는, 어, 외관 상태 굉장히 훌륭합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어, 반대쪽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보고 있는데 지금 조수석 뒤쪽에는 여기 보시다시피 아주 살짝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어요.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닙니다. 한 발자국 뒤에서만 봐도 그렇게 눈에 거슬리는 스크래치는 아니에요. 도어 쪽 쭉 지나서 미러 쪽 상처 입은 곳 없고, 마지막으로 전륜 휠 타이어 반대쪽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데 휠 스크래치 없고 타이어 상태 훌륭합니다. 네, 트렁크 확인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 지금 예, 위쪽이나 안쪽 보셔도 상처 입은 곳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장재도 보시다시피, 어, 트렁크에 짐을 크게 많이 싣거나 하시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네, 이 열 시트 컨디션 확인하고 있는데, 어, 등받이 그리고 시트 천천히 한번 살펴본 건, 살펴볼 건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쪽에 사람을 태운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지금 시트나 그리고 등받이 쪽도 상처 입은 곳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필름 이런 것도 찢어지거나 도어 트림 쪽도 깨지거나 상처 입은 곳 없습니다. 네, 일 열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천천히 다시 살펴볼게요. 필름 이상 있는 곳 없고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지금 핸들 모습 보고 있는데 핸들 모습 보여드릴게요. 핸들도, 어, 어디 해지거나 찢어진 부위 없고, 지금 핸들 리모컨이랑 지금 여기 보시면은 차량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전방 추돌 장치, 전방, 전방 추돌 방지 장치 들어가 있어요. 브이디씨 그리고 씨티 핸들 무게를 가볍게 조금 더 무겁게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대시보드 쪽에도 지저분한 걸 붙이시거나 이러신 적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고, 어, 전면에 유리 깨지거나 한 부위 다시 한번 살펴봐도 없습니다. 블랙박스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쭉 센터 fascia 쪽 내려서 보겠습니다. 어, 내장재 컨디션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계속 쭉 내려서 보시면 기어봉 쪽도 자세히 좀 담아 볼게요. 기어봉 쪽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장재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어, 양쪽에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어요. 조수석 쪽 시트 컨디션 다시 한번 천천히 등받이 쪽부터 헤드레스트까지 쭉 살펴보는데, 어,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조수석 쪽 필름, 도어 트림 내장재 컨디션, 그리고 필러 쪽에도 상처 입은 곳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비닐도 제거 안 하신 모습 보실 수 있고, 저기 안쪽 보시면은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더넥스트스파크 엘티 플러스 모델 살펴봤는데, 어, 이 차량 희귀한 점을 뭐 발견하신 게 있나요? 어, 실내 컨디션 정말 양호한 컨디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뭐 내장재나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봤는데, 어, 크게 이상 있는 부위 없습니다. 이상 있는 부위라고 하면 지금 조수석 뒤쪽 휠에 스크래치가 미세하게 살짝 나 있는 거 있는데 그거 짚어드렸고, 어, 타이어가 네 짝 다 교환하신 지 얼마 되지 않, 않았어서 타이어는 걱정 안 하시고 그냥 타시면 됩니다. 키로수가 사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사만 킬로미터 되시면서 네 짝 다 전 차주분께서 교환해, 교환해 놓으셨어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있고, 고객님께서 크게, 어, 돈 들이면서 사, 돈 들이시면서 쓰실 차량이 아닙니다. 더넥스트스파크 관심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